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삭과 함께하는 큐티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좀 상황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컴퓨터로 녹화를 못하고 핸드폰으로 녹화합니다. 아마 며칠간 좀 이런 상황이 연출될 겁니다. 그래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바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같이 묵상하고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네, 좀 시간이 걸려요. 허허허. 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10장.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제10장.
네, 죄송합니다. <laughs> 터치가 워낙. 네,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네, 마가복음 10장 1절에서 12절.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하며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좀 우리가 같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먼저 좀 이 말씀에 대해서 해석이 좀 필요해요. 자, 먼저 그 당시에 예수님이 지금 이 당시에 사람들이 그런 그 뭐지? 쇼치 그러니까 2절에 보면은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그러니까 아내를 버리는 것, 여기에서 버리는 것이라고 한국어로는 그냥 얘기하지만, 그쵸? 네, 어떻게 보면 자르다라는 표현이죠. 약간 좀 격한 반응이긴 해요. 격한 단어긴 한데 지금 설명 들어가면 여러분 이해할 거예요. 왜 이런 격한 반응을, 단어를 썼는지. 그래서 4절에 보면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자, 아니 모세 율법에 이혼 증서를 써주면은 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과거에 두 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혼 증서라는 것, 여기에 뭐 말은 좋게 이혼 증서라고 하지만, 그러니까 좀 명백하게 그 원래 뜻을 담아서 얘기하자면은 아내를 버리는 아내를 버리는 신고서, 아니 뭐 아무튼 뭐 그런 고지서 라고 그렇게 설명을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과거에 두 파가 있어요. 이런 이혼 증서라는 거 두 파가 있는데, 하나는 히렐파라고, 여기에서는 남편의 마음대로, 그러니까 불만족스러우면은 아내가 만족하지 않다. 그러면은 그냥 뭐 어떤 사유든지 이 증서를 쓸 수 있어요. 이혼 증서를 쓸 수 있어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무슨 상황이냐? 뭐 아내가 밥을 너무 맛없게 한다. 아, 뭐 생활 습관이 너무 안 맞다. 뭐 그냥 뭐 여러 가지 이유, 그냥 아무 이유나 그냥 남편 마음대로예요. 그냥 자기 마음에 안 들면은 그냥 이혼 증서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아내 버리는 고지서라고 제가 방금 설명드렸죠. 또 한 파는 샴마이파라고, 샴마이파는 한 가지 사유에만 이 이혼 증서를 쓸 수 있어요. 그게 뭐냐? 아내가 음란을 범했을 때, 음란한 행위를 범했을 때, 그때 이혼서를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든 사실 이 모든 것을 봤을 때 통틀어서 과거에 이혼 서류라는 거는 누가 누구에게 써주냐? 남자가, 그러니까 남편이 아내한테 쓰는 거예요. 아내가 남편한테 절대 쓰지 못해요. 남편이 아내한테 쓰는 거예요. 그 남편이 아내한테 쓰는 거는 한마디로 이 이혼 증서라는 게 사실상 이런 식의 형식의 증서는 과거에 한 가지로 이해가 돼요. 뭐냐? 내 소유권을 포기한다는 거예요. 내 소유를 이제 포기한다. 한마디로 이는 더 이상 나의 소유가 아니다. 그래서 나는 포기한다. 그런 뜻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 이 결혼이라는 것, 일단 결혼을 떠나서 남녀 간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인식을 갖고 있냐. 남자가 절대적으로 갑인 거죠. 여성은 과거에 남성의 소유로 많이 삼고 생각하고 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혼 증서도 너무 일방적이잖아요. 한마디로 나는 너 싫어. 내 마음대로 딱 너를 어떻게든 그냥 뭐 포기를 하던 뭐 쫓아내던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왜냐? 당신은 나의 소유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너무 불공평한 이제 그런 사회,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예수님이 말씀 가운데서 이야기한 부분이 그 당시의 상황과는 너무나도 지금 다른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과거에 사람들은 남녀 간의 관계, 그러니까 부부의 관계는 사실 갑이 있고 을이 있는 관계. 한 사람은 소유자, 한 사람은 피소유자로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어서 예수님께 그래서 물은 거예요. 예수님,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 2절의 말씀 보면은 시험하려고 한다는 말이 그대로 나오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래서 되묻는 거죠. 그러면은 모세 율법에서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 그래서 모세 율법에 4절이 나오는 거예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도다. 그러니까 모세 율법에서는 이혼 증서를 쓰는 거에 허락했다 라고 이제 자기 입장을 발표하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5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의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그러니까 한마디로 모세가 그 당시에 이런 것을 쓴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었을까요? 아니면 인간 때문에 그랬을까요? 사실 인간 때문에 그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 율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되는 사실이 있어요. 예수님이 지금 오늘 말씀하는 것, 모세 율법에 있어서 사실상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으로 나왔다라고 하기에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사실 모세 율법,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아직까지도 모세 율법을 완전 뭐 법으로 삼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모세 율법이라는 거는 결국 하나님의 뜻이 100%다 아닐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이혼 증서를 쓰는 것도 결국은 인간 때문인 거잖아요. 인간이 완악하기 때문에 결국은 모세가 이런 것을 기록하게 되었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이것만 지적하는 것뿐만 아니고 원래 하나님께서 만들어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나님 뜻 가운데 있는 그 관계가 어떤 관계이냐를 사실 설명하는 거예요. 누가 누구를 소유하고 누가 내 것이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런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특히 부부 관계에 있어서는 한 몸이 되는 관계, 하나의 연합이 되는 관계, 그게 하나님의 본래의 뜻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예수님이 거론하면서 사실상 이 당시에 모세 율법의 사람들이 잘못된 인식을 지적하고도 있는 거예요. 오늘은 물론 부부의 관계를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 이걸 더 연장선으로 우리가 생각하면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도 사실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과 한 몸이 되고 하나가 연합돼야지, 그래야지 하나님이 어떤 뜻과 어떤 계획과 어떤 마음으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고 창조하시고 계획하셨는지를 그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지 못하고 그냥 우리의 생각, 하나님과 연합하지 못한다면 그러면은 이 모세 율법의 이런 문제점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발생하고 나타나는 거죠. 자기만의 해석으로 결국 해석하고 우리의 완악함으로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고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다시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단순히 그냥 우리가 이 현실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법과 규정과 그런 규리 또 그리고 그런 가치관에 우리가 그냥 그 가운데서 뭐 아무 생각 없이 아니면 뭐 틀림없다 아니면 뭐 합리적이다 그런 식으로 그냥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닌 도대체 하나님이 원래 우리와 같이 연합하고자 하는 그 마음, 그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과 연합하여서 과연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가치관이 무엇인지 그것을 우리가 바로잡고 잘 이해하는 좀 그런 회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한 몸이 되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것을 뛰어넘는 모든 것, 모든 율법과 모든 것을 초월할 수 있는 최우선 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말씀 묵상 여기까지 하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님과 연합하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길 소망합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어떤 연합을 원하시는지, 어떻게 한 몸을 이루기를 원하시는지를 우리가 알고 주님과 연합하여 주님과 한 몸이 되어 우리의 힘과 의지, 우리의 가치관, 생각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다하여 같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과 연합함 가운데 그 아름다움을 우리가 맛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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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또 만나요.